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소방관. 하지만 각종 재난 현장에 출동하다 보면 부상이나 질병 위험이 높은 편입니다. 가톨릭대 은평성모병원이 소방관들의 치료와 건강관리를 도울 119 안심협력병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119 안심협력병원에 은평성모병원을 추가로 지정하고 이달부터 운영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119 안심협력병원은 소방관들의 치료와 건강관리 지원을 위해 특별히 운영되는 병원입니다. 이로써 서울 지역 119 안심협력병원은 서울시립병원인 보라매병원과 서울의료원, 서울의료원 강남분원, 서울백병원에 이어 5곳으로 늘어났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기존에 운영 중인 119 안심협력병원에 은평성모병원이 추가됨으로써 서울시 전역에서 소방공무원들의 진료 접근성과 편의성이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해 119 안심협력병원 운영 결과를 보면 내과 진료가 25.6%로 가장 많았고 이어 정형외과 24.3%, 재활의학과 8.6% 순이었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관계자는 누적 진료 기록을 바탕으로 역학 연구를 진행해 소방공무원에게 주로 발병하는 질환을 밝혀내고 사전 예방을 통한 건강 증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